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시작.
오늘 생일은 아닌데 생일을 맞이한 가족 모임이 있는 날이에요. 근데 그냥 화장 솔직히 대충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냥 하나 들기 시작하면 열심히 하게 돼. 끝장을 보고 싶게 돼요. 하이라이터. 입술도 촉촉하게 해볼까? 밤을 또 발라줄게요. 이렇게 했어요. 끝! 여러분, 저 오늘 옷이 조금 특이한가요? 응? 제가 지금 화장을 다 했고요. 오늘의 향수예요. 저는 이렇게 두 개를 섞어서 잘 쓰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두 개 섞었을 때마다 주변에서 좋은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레이어링을 해요. 이렇게.
어디 여기 카메라 찍고 있어. 오늘 고모 생일 축하합니다. 저쪽에.
<laughs> 오늘 제 생일입니다. 제가 남편한테 이렇게 받았어요. 제가 꽃 선물을 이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서 꽃 선물 하면 죽는다 이랬는데 꽃을 사온 거예요. 근데 막상 받으니까 기분이 좋네요. 가방. 제가 진짜 좋아하는 컬러의 멀버리 백이에요. 제가 이전에 갖고 싶어 했던 백이어서 서프라이즈 선물까진 아닌데 <laughs> 근데 오빠가 어쨌든 이렇게 예쁜 제가 되게 마음에 들어하는 가방을 사줘서 너무 고맙네요. 제가 멀버리를 되게 좋아하는데 막상 구매까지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드디어 제가 멀버리 백을 하나를 장만을 한 것 같습니다. 고급스럽지 않나요? <laughs> 그리고 이거 백 크기가 굉장히 커요. 보시면 진짜 한 요 정도? 진짜 크죠?
이 정도? 엄청 큽니다. 그래서 진짜 많이 들어가요. 근데 단점은 뭐냐면 무거워요. 가방 자체가 되게 무거워서 들고 다니기에 좋은 백은 아닌데, 근데 이것저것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또 보부상 백으로는 추천입니다. 너무 좋아하는 컬러의 멀버리 백을 선물 받아서 매우 매우 기분이 좋은 생일이네요. 저는 오늘 지금 청와대 가고 있습니다. 청와대 가보신 적 있나요? 예약하는 게 진짜 엄청 쉽더라고요. 그냥 바로 인터넷으로 예약한 거지. 돈 들었어? 돈도 안 들고 좋네. 생일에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동네에서 하루를 시작해서 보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빠도 좋지? 생일 축하해 해줘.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그 리뷰 보니까 그냥 여기 view 때문에 왔는데 맛있어서 놀랬다고 했어.
맛있긴 하네.
진짜 맛있어. 오늘은 회사 동기들이랑 양양으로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원래는 저희가 일본 후쿠오카로 여행을 가려고 했었거든요. 방콕이나 다른 이제 취항지들은 혹시라도 동기비행 나오면은 layover 가가지고 좀 같이 시간을 보낼 수 있는데, 일본은 layover가 없어서 거기는 한번 놀러가면 좋지 않을까? <laughs> 그래서 가려고 했는데 서로 막 미루다가 <laughs> 결국 못 갔어요. 그러다 결국 저희가 양양 여행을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차를 타고 양양으로 떠날 예정입니다.
떠나기 전에 보충을 좀 해주려고요.
다 같이 찍는 거야? 그냥 뒤로 가는 한 명씩 뒤로 가는 거 아니야?
근데 배경이 너무
아니 그럼 거의 배경에 이런 남자친구랑도 안 하고 하트를? 남편하고도 안 한다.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청춘을 점프해볼까? 점프 아니야?
점프? 아, 오케이 오케이.
손잡는 점프. 야, 왜 뛰어 점프 안 해?
아, 뛰어.
다시 하트 해.
뛰어 점프! 오, 진짜 좋다. 나
화장실 저 여기서 이러고 있을 테니까 어떠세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리뷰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나 이제 호흡할게. 하나, 둘, 셋.
이야.
하나, 둘, 셋. 짠!
완전 그냥 음료수인데?
진짜 소스야.
그치, 맛있어.
진짜.
순대와 아이스크림의 조합이다.
우리 비록 혹혹하는 것 같지만. 어려워. 양양에서.
짠.
야, 귀여워. 오, 진짜 귀여워. 애기 같아.
어린이 같아. 응. 와, 저 뽀뽀 잘 들어. 촉촉해.
아, 우리 너무 웃기지 않아? 쫄쫄이야.
살려줘요. So sexy, sexy, sexy. Sexy, sexy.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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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안녕하세요.